고난주간 새벽기도의 넷째 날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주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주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사십삼 장 웬 말인가 날 위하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백사십삼 장입니다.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에 큰 받으셨나. 내 지은 죄 다 지시고 못 박히셨으니 웬일인가 웬 은혜인가 그 사랑 크셔라. 주 십자가 못 박힐 때 그 해에도 빛 잃고 그 밝은 빛 가리워서 캄캄케 되었네. 나 십자가 대할 때에 그 일이 고마워 내 얼굴 감히 못 뜨고 눈물 흘리도다. 늘 울어도 눈물로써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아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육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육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책으로는 신약성경 팔십삼 쪽입니다. 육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봉독할 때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이렇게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오 절 말씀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무리가 나아가서 전례대로 하여 주기를 요구한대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을 앎이로라. 빌라도가 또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를 내가 어떻게 하랴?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아멘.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십자가 튼튼히 붙잡고 나아가는 여러분, 그리고 동영상으로 이 예배를 시청하고 함께 예배하고 있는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이 충만하시기를 먼저 축원을 드립니다. 사순절 이 기간 어느 때보다 십자가를 더욱더 묵상하고 나아가는, 십자가를 가까이 하고서 나아가는 그 절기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이라면 당연히 십자가를 가까이 하고 십자가를 늘 묵상하는 것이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모자른 날이 없지만 특별히 이 절기에 더욱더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나아가는 것 같습니다. 몇 해 전 제게도 똑같이 일상처럼 그렇게 지내다가 제게 참 부끄러운 일이며 하나님께 깨달음 주심이 있어서 먼저 나누면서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때도 마찬가지로 이 새벽 기도도 하고 봄 대심방도 하고 있었습니다. 사순절을 맞이해서 금식도 하고, 그때 한참 유행이었던 게 미디어 금식이라고 해서 인터넷과 티비도 보지 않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다 끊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어떤 일인지요? 이게 말이 조금 우습게 들릴 수 있지만 십자가가 말 그대로 십자가로만 느껴지더라고요. 무겁고 두렵고 힘든 십자가, 버거운 십자가로만 느껴지는 겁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예배당 나와서 만나는 십자가는 천주교의 십자가와 다르게 빈 십자가입니다. 그 빈 십자가의 의미는 다름 아닌 천주교에 있는 고상이라고 하는데요. 예수님 그대로 달려있는, 천주교는 고상을 담다는 이유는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고자 하는 마음이지만, 우리 주님을 믿는 우리 개시, 개신교인들은, 우리 크리스천들은 그 고상 고난을 넘어 부활까지 이를 것을 믿는 승, 승리와 부활의 주님을 고백하는 마음으로 믿는 십자가를 믿기에 우리는 이 빈 십자가를 믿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미련하게도 저는 항상, 항상 주님을 따른다고 고백하면서도, 하물며 목사이면서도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그저 무겁고 힘든 것으로만 받아들이고 있었으니 말입니다. 그러다가 고린도전서 일 장에 나와 있는 바울 사도의 십자가 고백을 읽게 되었습니다. 거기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십자가의 도는 멸망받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렇게 말입니다. 십자가가 우리에게 능력인데, 십자가가 우리에게 생명이고 부활이 있는 것인데, 오늘 우리는 우리가 짊어지고 있는 십자가, 한국교회가 짊어져야 할 십자가, 그때 예수님이 짊어졌던 그 십자가의 무게만 바라보고 힘들고 미련한 것으로만 느껴지고 있는 건 아닌지, 오늘 바라고 원하는 것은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이 예배를 동영상으로 함께 예배하고 있는 모든 분들이 그 십자가 고난을 넘어 부활에 이르는, 생명에 이르는, 승리에 이르는 그런 은혜가 넘쳐나시는 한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먼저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 마가복음 십오 장의 이 장면, 아마 여러분에게 익숙한 장면이실 겁니다. 빌라도가 가운데 섰습니다. 그리고 빌라도를 사이에 두고 한쪽 예수님이 서시고 또 반대편에는 바라바라는 사나이가 섰습니다. 그림이 그려지세요? 예수님과 어, 빌라도와 빌라도와 예수님과 바라바. 사실 저는 이 장면이 너무너무 익숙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다녔던 교회에서는 해마다 크리스마스 때면 예수님이 탄생하는 것을 주일학교 아이들, 요즘에는 교회학교라고 하죠. 이 초등부, 초등부 아이들이 연극을 하고, 이 부활절기면 중등부 아이들이 이 예수님의 수난 받는 것, 법정에 쓴 것부터 십자가에 달리는 것을 꼬박꼬박 연극으로, 성극으로 준비해서 올려드렸거든요. 해마다 똑같이 교육하는 마음으로.
근데 제가 일 학년 때 맡았던 장면, 배역이 뭐였냐면 대사 없고 그냥 서 있으면 되는 이 바라바를 맡았어요. 이 학년 때 좀 비중 있는 걸 맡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기도했는데 누굴 맡았냐면 바로 가운데 서 있는 빌라도. 제 마음 가운데 삼 학년 되면 뭘 맡고 싶은 마음이 있겠습니까? 이 오른쪽에 서 계신 예수님 맡고 싶은 마음이 있지 않겠어요? 그런데 그 사이에 이 부활절기 얼마 전에 키 크고 잘생기고 마른 친구가 하나가 전도돼서 그 친구가 예수님을 맡는 바람에 아무튼 제가 또 빌라도를 이 년 연속으로 맡. 그림이 그려지세요? 빌라도를 사이에 두고 한쪽에는 예수님, 한쪽에는 바라바. 근데 바라바, 이 사람에 대해서 조금 알 필요가 있습니다. 바라바란 이름은 아람어인데 풀어서 이야기하면 바르, 아빠라는 두 단어의 합성어입니다. 바르, 바르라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 누구누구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성경 안에서도 여러 군데에서 이 바르라는 것을 포함하고 있는 사람이 몇 있는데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바예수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기적을 행하고 선지자 노릇을 하고, 근데 사칭해서 그렇게 거짓 선지자 노릇하는 사람 이름이에요. 그 사람 이름이 바예수. 그러니 바꿔서 말하면 예수의 아들이 아닙니까? 예나 지금이나 이름에 현혹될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신천지도 이름이 얼마나 좋고 구원파도 이름이 얼마나 좋아요. 근데 그 속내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아무튼 이 사람이 예수님의 아들이라고 말해놓고서 그렇게 거짓 선지자 노릇을 한 것이죠. 그리고 열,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도 바르가 들어가는 이름이 있어요. 누구냐? 바돌로매라는 사람. 바돌로매, 또 돌로매 아들이잖아요. 요한복음에서는 이 바돌로매를 나다니엘이라고 소개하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바르라는 뜻, 즉 누구누구의 아들이란 이름을 쓰는 사람이 꽤 있는 것이죠. 바르, 아빠 중에 이 바르는 해결됐지 않습니까? 이제 아빠. 아빠 무슨 뜻일까요? 맞아요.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단어가 맞습니다. 전 세계를 공동으로 아빠, 엄마를 가르치는 지칭어는 같은 음가를 갖는 곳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이 바르 아빠, 바나바 이름을 직역할 수 있지 않아요? 직역하면 아빠의 아들. 우리 중에 아빠의 아들, 아빠의 딸 아닌 사람이 있을까요?
그래서 그런지 어떤 성서학자들은 바나바의 이름을 어떻게까지 해석하냐면 아빠의 아들, 아빠의 딸 이런 의미를 가지고 아예 사람의 아들이라고 의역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이제 다시 법정으로 돌아갑니다. 한쪽에는 바라바, 즉 사람의 아들이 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예수, 누구의 아들이시죠? 하나님의 아들이 서 있습니다. 빌라도가 이제 군중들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람의 아들을 선택할 것인지 하나님의 아들을 구원할 건지 고르라고 그들에게 그렇게 선택하라고 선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구를 선택해야 합니까? 이 군중들, 이 선택해야 할 사람들은 어중이 떠중이 그냥 길을 지나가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당시 성경이 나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유월절기, 그 유월절기를 지키기 위하여 순례자의 마음으로 예루살렘 성전에 오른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군중 중에 사람들이었어요. 유월절이라는 게 어떤 뜻이지요? 내가 애굽에서 종살이 되었던 그때 내 죄에서 보혈의 힘으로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기뻐하는 절기 아니에요. 구원받음을 기뻐하며 예배하고 있는 순례자들, 군중들이 그들이에요. 즉 이들을 바꿔 말하면 하나님의 자녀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누구를 선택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아들입니까? 사람의 아들입니까? 누구를 선택하지요? 오늘 성경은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대신 사람의 아들 바나바를 그들이 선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어떤 그렇게 그런 결과가 있을 수 있는 것이지요. 칠 절 말씀은 사람의 아들 바라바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칠 절 말씀을 잠깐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는지라. 사람들이 보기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방법, 그 방법은 힘이 없어 보였습니다. 나약해 보였고 실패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이 바라바, 사람의 아들 바라바가 가고 있는 그 길, 그 길은 민란을 꾸미는 일이요, 힘을 키우는 일이요, 사람을 모으고 수를 키워서 로마를 대항하여 이기는 일입니다. 그 길은 예수님이 선택한 그 길보다 더 급진적해 보이고 더 빨라 보이고, 어쩌면 그들이 했던 그 기도, 그들이 처해 있는 로마의 압제 속에서 해방되는 그것에 더 가까운, 그들의 기도에 더 합당한 응답처럼 보여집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선택한 대신 사람의 아들 바라바를 선택한 이유는 예수님이 가신 그 길, 그 길 끝에 그것이 실패해 보이지만 그 십자가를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여 그 끝에 부활과 생명과 승리가 있음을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 끝을, 십자가 끝을 바로 아는 것이 그런 의미에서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바라바에 대해서 중요한 신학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본문 육 절 말씀에 보면 이 사건이 진행되고 있는 기초적인 법률적인 배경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한 대로 죄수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명절이 되면을 강조하면서 시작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이 명절은 유월절이에요. 유월절 특유한 풍속 중에 매년 유월절 날 되면 죄인 한 사람을 풀어주는 그런 전례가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냥 풀어주는 것이 아니라 이 죄인의 죄를 다 양 한 마리를 잡아 그 양에 다 씌운 다음에 이 양을 죽임으로 이 죄를 사함으로 이 사람을 풀어주는 그런 전례였습니다. 이 전통과 전례에 따르면 여기에 그대로 대입하면, 지금 이 장면을 그대로 대입하면 지금 민란과 살인을 저지른 바라바 대신에 예수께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채찍질 받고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죄인 바라바가 놓임을 받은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라바는 참으로 중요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바라바는 예수님 십자가 대속 사건의 첫 번째 수혜자이기 때문입니다. 주는 그는 주님의 십자가로 죄에서 놓임을 받았고 구원받은 우리 모두의 표상이기도 한 것이죠. 오늘 장면을 잘 생각해 보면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대제사장들은 예수님을 고발하고 있고 주먹질하고 침을 뱉으며 모욕도 합니다. 군중들은 예수님을 외면합니다. 빌라도는 옳은 것보다 옳은 것을 알면서도 온통 정치적인 이유로 무리의 만족만 생각하며 선택과 결정을 그르치게 해버립니다. 일이 모두 다 잘못되어 가는 것만 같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그 혼란 속에서 죄인 바라바가 그 와중에도 예수님으로 인하여 생명을 얻는 장면, 이것이 우리들에게 큰 의미가 있는 줄 믿습니다. 마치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서 육 절의 예언처럼 예수님께서 징계받음으로 그가 평화를 누렸고 예수님께서 채찍 맞음으로 바라바가 나음을 받은 것입니다.
거기에 있던 대제사장, 군중들, 빌라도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각길로 갔지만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들 모두의 죄악을 예수님께 감당시키셔서 그 와중에도 구원을 이루어 가신 것입니다. 요즘 길을 나서면, 길을 산책하다 보면 섬뜩섬뜩 놀랍니다. 두려움 가운데서도, 코로나십구 가운데서도 꽃이 폈고 봄이 왔습니다. 우리 집의 주님의 십자가 사역은, 십자가 역사는 혼돈과 혼돈 속에서도 생명을 이뤄냅니다. 오늘 이 아침 주님이 우리 앞에 선택지를 놓고 우리에게 선택을 이야기하십니다. 십자가길이 우리들에게 미련한 길인지, 십자가의 길이 우리들에게 승리요 생명의 길인지 다시금 묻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짊어지고 있는 십자가가 무겁다고 이야기하고 있는지, 아니 이 뒤에 끝에 있는 생명 바라보고 나아가고 있는지를 묻고 계신 것이지요. 우리가 짊어진 십자가 무거워 우리를 지치게만 하고 있는지, 아니면 그 너머에 부활과 생명이 있음을 믿고 나아가고 있는지 주님이 다시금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아침 부활의 절기에 부활을 소망 가운데 두고 나아가며 십자가 뒤에 있는 부활과 생명과 주님의 참된 승리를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제 길로 갔거늘 예수님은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감당시키셨도다. 주님, 힘들고 무거운 십자가일지언정 그 뒤에 생명 있음을 우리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지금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어도, 혼돈과 혼란 속에서도 바나바를 구원시키신 주님, 오늘 이 혼돈과 혼돈 가운데서도 우리를 생명 가운데 일하시는 주님의 섭리를 바라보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로 지혜 주시고 믿음 주셔서 고백 가운데 나가게 하시고 참으로 주님을 승리 가운데 찬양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운데 늘 부활의 생명이요 진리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에 십자가의 주님을 고백하며 그 십자가 뒤에 있는 부활의 영광의 승리의 주님을 찬양하며 우리 주여 한번 외치면서 이 아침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조용하게 주님을 바라보며 십자가를 바라보며 승리를 바라보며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기도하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길 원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승리의 주님.